그때 야훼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다시 가서 다른 신들을 찾고 이방인의 건포도 빵들을 사랑하는 이스라엘 자손을 향한 야훼의 사랑에 따라 다른 남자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그 여자, 아직도 간통을 하고 있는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에 이에 내가 그녀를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사서 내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남아 있을지니 너는 창녀 행위를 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찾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왜냐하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들 동안 왕도 없고 통치자도 없고 희생 제사도 없고 주상 모양도 없고 이밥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돌아와서 야훼 그들의 하나님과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들에는 야훼와 그분의 선하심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라. 혹은 두려워 떨기 때문이니라. 아멘. 저희들이 읽은 오늘 이 말씀은 호세아 선지가 야훼 명령에 따라서 자기의 그 일상생활에서 가장 중요하였던 부부 관계를 야훼 말씀에 따라 실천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구약의 여러 선지들 가운데 북쪽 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선지도 있고 남쪽 유다 왕국에서 활동한 선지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쪽 유다가 포로로 가서 바벨론 포로의 땅에서 선지 생활을 한 분도 있었습니다. 그분들 가운데 특별히 야훼의 명령에 따라서 자기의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로 보낼 수밖에 없었던 야훼 심정을 가지고 자기 삶에 그대로 반영하기로 뽑힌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에서는 바로 호세아 선지가 그렇게 뽑혔고, 남쪽에서는 이사야 선지와 포로로 가서는 에스겔 선지가 자기 삶에서 야훼의 그 심정을 그대로 표현하는 생활을 야훼 명령에 따라서 하였습니다. 특별히 북쪽 이스라엘 왕국에서 선지들 중에 가장 먼저 시작한 분이 바로 이 호세아입니다. 그 이름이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히브리 말로 예수님의 이름이 야슈아입니다. 그 야슈아의 뜻이야 우리가 알듯이 다 세이비어, 구원자시다. 구약시대부터 이미 예수님이 앞으로 어떻게 오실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그의 아내에게 약속하였던 너희 둘 사이에서 태어난 seed of the woman, 이 여자의 후손이 누구일지를 대표적인 인물들을 통해서 단면씩 보여주셨으니 여호수아 장군이 상속으로 받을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선봉에 서서 그 이름이 야슈아로 앞으로 오실 메시아 여자의 후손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호세아가 똑같이 야슈아의 이름의 그 뜻을 가진 구원자 야훼심을 가지고 야훼 심정을 가지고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야훼의 마음을 전해주는, 자기 가정의 불행함을 야훼 명령에 따라 실천하여 그 불행 자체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야훼 심령으로 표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이 삼 장은 호세아 전체의 약 처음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부분에 있지만은 삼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은 앞으로 오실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메시아께 대한 야훼의 긍휼을 나타냅니다. 즉 타락한 이스라엘 가운데 남아있는 the remnant, 소수는 이 메시아를 찾게 될 것이라 하는 예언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호세아 이 십사 장 전체에서 이 삼 장 오 절의 말씀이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중에 오셔서 내가 바로 구약의 선지자들이 여호수아가 나타냈던 바로 그 여자의 후손이요, 다윗 왕에게 약속하였던 바로 다윗 왕이 주께서 나의 주, 주께로 표현하였던 바로 그 주가 되는 사람의 아들이라고 선포를 하셨습니다. 바로 그분께 대해서 타락한 이스라엘마저 돌아올 것이라고 호세아는 야훼 명령에 따라 이 예언을 삼 장 오 절에 하였습니다. 제가 제목을 참된 회개가 무엇인가라고 뽑은 이유는 호세아 선지의 이 명령을 동반한 예언이 그때로부터, 즉 비씨 팔 세기죠. 비씨 칠백육십 년에서 칠백이십 년, 사십 년 동안 포로로 잡혀갈 그 정도까지 야훼의 마음을 그대로 전해 주어서 자기의 삶이 그 야훼의 마음을 그대로 표현함으로써 자기의 그 말이 자기 삶에부터 적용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하여 소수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포로로 가서라도 이 삼 장 오 절에 있는 이 예언을 생각하고 소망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 소망은 회개한 사람에게만 열매가 맺혔습니다. 그랬기에 삼 장 오 절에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돌아와서, 지금 포로로 가기 전에 사십 년 전인데도 이 예언을 한 겁니다. 포로로 가고 거기에서 돌아와서 야훼 그들의 하나님과 그들의 왕 다윗, 자기들보다도 오백 년 전에 죽은 다윗 왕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이것은 상징적인 앞으로 오실 다윗의 후손 예수님 메시아를 찾고 마지막 날들에는 야훼와 그분의 선하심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이 소망을 가져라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이십일 세기에 살면서 바로 이 소수의 남은 자의 무리에서 이 말씀을 받아들이면 근 이천칠백오십 년 전에 있었던 말씀이지만은 오늘날 우리에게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내가 과연 야훼께로 향해서 그 소수의 무리로서 참된 회개를 하고 사는가? 호세아 선지가 야훼의 명령에 따라서 결혼 배우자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이 결혼 배우자를 찾는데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왜? 그 동네에서 난잡하고 남자 관계가 복잡하고 도덕적으로 타락한 여인을 아내로 삼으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벌써 선지자 호세아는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의 그 비참한 짐을 날마다 지고 가는 야훼 심정을 가지고 살기 시작한 겁니다. 그 생활 자체가. 거기서 이남 일녀가 태어났고 그들의 이름을 야훼께서 불러주실 때마다 그 세 자녀가 아들, 딸, 아들이 태어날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마지막으로 더 타락의 궁지로 가는 것을 상징하는 이름들을 지어주어서 마지막에는 아들 이름이 너는 내 백성이 아니야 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호세아 선지는 가족 전체가 호세아 선지가 대표로 야훼의 그 가슴 아픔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영적으로 야훼를 팽개치고 주변에 있는 그 형상들, 아이돌 우상들을 섬기는 영적인 간통하는 여인과 함께 살아야 하는 아픔을 그대로 자기 삶에서 살았습니다. 이 장에 보면은 바로 앞장에 야훼께서 내가 더 이상 이스라엘하고 살기를 원치 않아서 이혼 증서를 줘서 이혼하겠다고 했습니다.
호세아의 아내 고멜도 결혼하여 아기를 낳고 살면서도 항상 눈을 다른 데 돌려 다른 남자를 쳐다보다 이혼당하고 다른 사람에게 가버렸습니다. 가서 그 사람의 아내가 되었느냐? 그게 아닙니다. 노예가 되고 처가 아니라 첩으로 사는 비참한 자리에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게 삼 장의 시작입니다. 호세아에게 야훼께서 그랬습니다. 너는 내가 지금 약속의 땅에 너희 민족을 이처럼 북쪽 이스라엘을 잘 살게 해서 열세 번째 왕이 여로보암 이 세 때 이 나라가 남쪽 유다를 훨씬 능가하고 북쪽 시리아를 정복하고 제일 큰 강대국인 북쪽 아시리아와 남쪽 애굽을 빼고는 제삼 큰 제국으로 강성하게 만들어 놓았더니 타락의 극치로 가고 교만의 극치로 가서 다른 신들을 찾고 거기에서 행하는 영적인 간음과 그들이 주는 생활에 풍부한 건포도 빵들을 사랑하는 이스라엘 자손을 내가 변함없이 사랑하는 그 사랑, 너도 아직 가지고 있느냐? 이혼당하고 다른 남자 좋다고 따라가서 그 남자에게 가서 노예가 되고 첩이 되는 불쌍한 신분에 떨어진 그 여자에게 내가 가진 그 사랑을 가지고 아직까지 그 다른 남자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그 여자, 아직도 간통을 하고 있는 그 여자를 사랑하라고 명령을 하였습니다. 즉시로 호세아 선지는 그녀의 주인이 되는 남자에게 가서 그녀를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샀다고 했습니다. 만약에 이 여자가 그 주인에게 결혼하여 정식 아내가 되었다면 더 이상 야훼께서 이런 명령을 하지 못합니다. 야훼 자신의 율법에 어긋나기 때문입니다. 이혼당한 아내가 다른 사람과 결혼해버리는 순간에는 다시 그 여자를 재혼할 수가 없게 되어 있는데, 이 여자는 알다시피 따라간 그 남자에게 노예의 신분으로 살고 첩의 신분으로 살았기 때문에 법적으로 그 누구의 아내가 아니기에 가서 노예를 사는 그 당시에 은 삼십 세겔의 그 값입니다. 반은 은으로 반은 보리로 팔았, 아, 샀다. 삼십 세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고 받은 돈과 똑같은 금액입니다. 이거야말로 예수님의 목숨값과 같은 야훼의 사랑으로 그녀를 다시 샀다는 야훼의 마음을 그대로 호세아는 나타낸 것입니다. 이제 그녀를 다시 자기와 재혼하고 결혼하는 아내로 맞았는데 삼 절이 이렇습니다. 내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남아 같이 살 건데 너는 예전처럼 눈을 창녀 행위를 다른 사람에게 돌리지도 말고 다른 사람 찾아가지도 말고 나도 너에게 그러하리라. 이것은 부부관계를 육체적으로 가지지 않고 내가 너를 고독하게 혼자 지나온 삶을 돌이켜볼 시간을 주겠다. 나도 당신의 남편이지만은 당신의 고독한 삶을 유지하도록 옆에서 지켜주되 당신이 마음에서 회복할 자기를 돌이켜보고 회개할 시간을 허락하여서 나도 마치 아내 없는 남편처럼 당신과 같이 지내겠다. 나도 다른 여자에게 눈 돌리지 않고 다른 여자들을 찾지 않고 그러한 독신의 생활을 당신과 함께 하겠다는 뜻이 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야훼께서 주신 명령을 그대로 받아들인 겁니다. 이게 자기 삶에서 그렇게 야훼의 심정으로 산다는 것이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이었고 우리들에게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로서 이 모습을 하나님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마음껏 살아도 된다고 이야기하시는 게 아니라 호세아의 선지의 자리에서 너희들이 그 신발에 들어가서 부부 생활과 가족 생활을 생각을 해보고 야훼 심정이 무엇인지를 가지고 남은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사 절에 왜 그래야 하냐 하면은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통치자도 없고 희생제사도 없고 형상도 없고 이밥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살았다. 그건 학자들은 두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하나는 앞으로 너희들이 가게 될 그 유배 생활에서 예배란 것은 상상도 못하는 영적으로 완전히 사막과 같은 삶을 오래 살게 된다는 뜻이고, 두 번째는 오 절에 나오듯이 그들의 왕 다윗, 즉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 포로에서 돌아와서도 조차도 진정한 야훼를 섬기는 삶이 없다는 것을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다가 해석은 가능합니다. 그 똑같은 맥락이지요. 이제 너희들은 영적으로 사막과 같은 삶을 살게 돼. 그럼 여기에서 오 절에 이 소망이 되는 야훼께 돌아오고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야훼 선하심 앞에 두려워 떠는 사람들이 누구일까? 왜 이 사람들에게 이것이 적용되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걸 물어보는 겁니다. 도대체 이 사람들이 누구일까 했을 때 오늘 저희들이 제목으로 잡은 야훼께로 돌아왔다는 사람이 바로 회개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회개한 사람에게 야훼께서 은혜를 주셔서 야훼와 그분의 선하심 앞에 두려워 떨게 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아니, 이게 우리의 삶하고 어떻게 연관이 됩니까? 먼저 회개한다는 것이 누군지를 한번 들여다봅니다. 이스라엘의 그 수많은 자손들은 나중에 다 어떻게 됩니까? 백이십 년 후에 자기들은 칠백이십일 년에 앗수르로 가버렸고, 그 후에 백이십 년 후에 육백여 년에 남쪽 유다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가는데 웬걸? 그 바벨론은 이미 앗수르를 잡아먹어서 앗수르의 모든 포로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가져가서 바벨론에는 남쪽 지파들과 북쪽 지파 전체가 포로로 사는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에 칠십 년 후에 고레스 원년에 돌아갈 사람을 돌아가라고 해서 사만 명밖에 돌아오지 않은 그 사람들에게 그리고 아직 남아있지만은 다니엘과 에스더처럼 소수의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그 이스라엘 자손들이 돌아와서, 이건 영적으로 회개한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마음이 생각이 돌아와서 하나님과 다윗 왕을 찾았다. 포로 후에 돌아온 사람들이 사백여 년 동안 여자의 후손인 다윗이 주께서 나의 주께로 가신 그분을 찾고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분들은 회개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붙들고 다윗 왕을 찾았습니다. 눈으로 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분들이 회개한 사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인 마지막 야훼와 그분의 선하심 앞에서 두려워 떨었다는 것을 저희들이 기억해야 합니다. 왜 선하심 앞에 두려워 떱니까? 저희들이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하는 것이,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이라면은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의 마음 속에는 야훼의 선하심을 저희들이 맛보았을 때에 평소에는 야훼께서 주신 복을 누렸을 때 저희들이 찬송과 감사를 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어려운 자리에 떨어지면 야훼께 찬송과 감사가 있습니까? 없지요. 주로 하는 게 뭡니까? 불평, 불만을 쏟아놓습니다. 그런데 그 소수의 참으로 회개한 사람들은 내가 오늘 물 한 그릇을 아침에 일어나서 마셨고 오늘 아침에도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잠에서 깨어났고 내가 이 깨끗한 공기를 마시고 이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야훼 선하심 앞에 두렵고 떨 이유가 없습니다. 참으로 야훼께 돌아서서 남아있는 소수의 포로로 돌아온 사람이나 이천백 년 동안 예수님 하늘로 가시고 나서도 계속해서 기다리는 소수의 사람들에게는 평범하게 날마다 저희들에게 주시는 야훼의 크신 자비의 선물들이 하나하나가 다윗 왕이 야훼 앞에 고백하며 한 기도와 솔로몬 왕이 야훼 앞에 한 기도를 생각해보면 그 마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자그마한 아버지의 양떼들을 지키던 목동을, 저희 이 가문을 무엇이간데 야훼께서 이처럼 들어서 나라의 왕으로 야훼 백성을 다스리는 왕으로 삼으시며 우리 후손에게 그 일을 대대로 하신다고 하시나이까. 솔로몬도 그와 같은 맥락으로 기도를 합니다. 내가 어린아이고 아무것도 모르는 저를 야훼께서 무엇이간데 저희 아버지를 통하여 언약을 하시고 야훼 백성을 다스리게 하는 이 일을 주셨습니까? 야훼께서 베푸신 선하심에 다윗 왕도 솔로몬도 기도로 떨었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참된 회개의 모습이라면은 야훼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우리는 그냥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이는 이 많은 선물들이 내가 이러한 크고 작은 날마다 누리는 이 선물들을 누릴 자격이 있는가 하고 두렵고 떠는 심령이 되었을 때야만이 삼 장 오 절에서 예언한 그 소수의 이스라엘 자손들이 돌아온다는 그 자리에 돌아와서 참된 회개한 하나님의 자녀의 그리스도인의 혹은 그 당시에는 메시아를 기다리다 죽는 사람들의 반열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 삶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저주 아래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아버지께서 들여다보시고 저주를 받아야만 하는 것을 너무나도 아시는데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선하심을 저희들이 자그마한 것도 감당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 예수 오실 때까지 아버지의 선하심 앞에 떨며 겸손히 날마다 감사로 받고 살게 도와주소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저희들이 자랑하고 고백할 것이 없는 본래 진노의 자녀임을 고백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